KIA 타이거즈의 신예 김도영이 재능과 결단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한국 야구 역사의 전설적인 국민타자 이승엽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불과 이십일 세의 나이에 천재 타자는 이십일 세 이하 선수 시즌 최다 홈런 신기록까지 단 한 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중요한 홈경기에서 김도영은 삼 번 타자이자 삼 루수로 출전해 그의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팀이 초반 영 대 사로 뒤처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젊은 괴물의 활약은 육 대 사의 극적인 역전승을 이끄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인내심과 기술을 모두 선보인 김도영은 볼넷을 두 개 얻어내고 베이스를 훔치며 솔로 홈런을 터트리는 동시에 삼 득점 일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역사적인 이정표를 향한 김도영의 여정은 팀이 사 점 차 뒤진 사 회 말 롯데 선발 투수 찰리 반즈를 상대로 풀카운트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내며 팀 공격의 불씨를 당긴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주루 실력 또한 입증한 김도영은 나성범의 타석 때 수비진의 허점을 노려 시즌 서른다섯 번째 도루를 기록했는데 이는 일루수가 이 루로 송구하기 전에 베이스에 도착하는 대담한 플레이였습니다. 이 용감무쌍한 주루가 이우성의 일 타점 이 루타의 발판이 되었고 이로써 김도영은 팀의 첫 득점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육 회 말 기아가 여전히 이 대 사로 뒤진 가운데 긴장감이 고조되던 순간 김도영이 선두타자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눈부신 순간 그는 풀카운트에서 반즈의 백삼십 킬로미터 퍼 아워 체인지업을 정확히 포착해 우측 펜스를 훌쩍 넘기는 솔로포를 쏘아 올렸습니다. 시즌 삼십이 호 홈런을 뜻하는 이 장엄한 한방으로 김도영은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이십일 세 시즌 최다 홈런 기록에서 전설적인 이승엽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팔 회 말 주자 일, 삼 루 무사 상황에서 김도영의 공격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스트레이트 볼넷을 얻어내며 삼 볼넷 경기라는 대기록을 완성했습니다. 계속해서 주루 실력을 발휘한 김도영은 소크라테스의 역전 적시타 때 이 루까지 진루했고 이어 나성범의 일 타점 적시타 때 홈을 밟아 육 대 사로 팀의 리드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김도영의 세 차례 출루가 모두 득점으로 연결되었다는 사실로 이는 그의 팀 내 엄청난 가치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김도영은 올 시즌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며 이승엽뿐만 아니라 한화 이글스의 영원한 레전드 김태균마저 넘어서기 직전입니다. 이천삼 년 프로 삼 년차 시즌 김태균은 이십일 세의 나이로 삼십일 홈런을 기록하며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이제 시즌 삼십이 호 홈런을 쳐낸 김도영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승엽이 세운 이십일 세 시즌 기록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단 스물여섯 경기를 남겨둔 상황에서 김도영은 KBO 리그 역사상 이십일 세 이하 최다 홈런 기록의 단독 주인공이 되기 위해 베이스를 밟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믿을 수 없을 만큼 환상적인 컨디션과 앞으로 다가올 많은 기회들을 고려해 볼 때 김도영이 이승엽의 오랜 기록을 경신하는 것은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이승엽의 위대함에 이르는 길을 떠올리게 하는 놀라운 유사성 속에서 김도영의 돌풍은 프로 삼 년차 이십일 세의 어린 나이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승엽이 그랬듯 김도영 역시 홈런 서른두 개, 타점 백십사 개, 안타 백칠십 개 부문에서 리그를 석권하며 바람의 아들 이종범을 제치고 엠브이피를 거머쥐었던 바로 그 궤적 위에 서 있는 듯합니다. 거포로서 또 필드 위 리더로서 계속해서 성장을 거듭하는 이 신예는 이천이십사 MVP 트로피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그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김도영이 역사의 문턱에 서 있는 지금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야구 팬들이 큰 기대 속에 지켜보고 있습니다. 경기가 진행될수록 그 기대감은 높아만 가는데 야구계는 이십일 세의 이 젊은 센세이션이 KBO 리그 역대 최고의 젊은 타자들의 반열에 오르는 순간을 간절히 고대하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별이 계속해서 치솟고 있는 만큼 한국 야구의 미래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세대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선수의 눈부신 재능이 야구계를 환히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KIA 타이거즈의 신예 김도영이 재능과 결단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한국 야구 역사의 전설적인 국민타자 이승엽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불과 이십일 세의 나이에 천재 타자는 이십일 세 이하 선수 시즌 최다 홈런 신기록까지 단 한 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광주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중요한 홈경기에서 김도영은 삼 번 타자이자 삼 루수로 출전해 그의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팀이 초반 영 대 사로 뒤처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젊은 괴물의 활약은 육 대 사의 극적인 역전승을 이끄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인내심과 기술을 모두 선보인 김도영은 볼넷을 두 개 얻어내고 베이스를 훔치며 솔로 홈런을 터트리는 동시에 삼 득점 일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역사적인 이정표를 향한 김도영의 여정은 팀이 사 점 차 뒤진 사 회 말 롯데 선발 투수 찰리 반즈를 상대로 풀카운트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내며 팀 공격의 불씨를 당긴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주루 실력 또한 입증한 김도영은 나성범의 타석 때 수비진의 허점을 노려 시즌 서른다섯 번째 도루를 기록했는데 이는 일루수가 이루로 송구하기 전에 베이스에 도착하는 대담한 플레이였습니다.
이 용감무쌍한 주루가 이우성의 일 타점 이 루타의 발판이 되었고, 이로써 김도영은 팀의 첫 득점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육 회 말, 기아가 여전히 이 대 사로 뒤진 가운데 긴장감이 고조되던 순간 김도영이 선두타자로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눈부신 순간 그는 풀카운트에서 반즈의 백삼십 킬로미터 퍼 아워 체인지업을 정확히 포착해 우측 펜스를 훌쩍 넘기는 솔로포를 쏘아 올렸습니다. 시즌 삼십이 호 홈런을 뜻하는 이 장엄한 한방으로 김도영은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이십일 세 시즌 최다 홈런 기록에서 전설적인 이승엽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팔 회 말 주자 일, 삼 루 무사 상황에서 김도영의 공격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스트레이트 볼넷을 얻어내며 삼 볼넷 경기라는 대기록을 완성했습니다. 계속해서 주루 실력을 발휘한 김도영은 소크라테스의 역전 적시타 때 이 루까지 진루했고, 이어 나성범의 일 타점 적시타 때 홈을 밟아 육 대 사로 팀의 리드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김도영의 세 차례 출루가 모두 득점으로 연결되었다는 사실로, 이는 그의 팀 내 엄청난 가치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김도영은 올 시즌 신기록 행진을 이어가며 이승엽뿐만 아니라 한화 이글스의 영원한 레전드 김태균마저 넘어서기 직전입니다. 이천삼 년 프로 삼 년차 시즌 김태균은 이십일 세의 나이로 삼십일 홈런을 기록하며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이제 시즌 삼십이 호 홈런을 쳐낸 김도영은 천구백구십칠 년 이승엽이 세운 이십일 세 시즌 기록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단 스물여섯 경기를 남겨둔 상황에서 김도영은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이십일 세 이하 최다 홈런 기록의 단독 주인공이 되기 위해 베이스를 밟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믿을 수 없을 만큼 환상적인 컨디션과 앞으로 다가올 많은 기회들을 고려해 볼 때 김도영이 이승엽의 오랜 기록을 경신하는 것은 시간 문제로 보입니다. 이승엽의 위대함에 이르는 길을 떠올리게 하는 놀라운 유사성 속에서 김도영의 돌풍은 프로 삼 년차 이십일 세의 어린 나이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이승엽이 그랬듯 김도영 역시 홈런 서른두 개, 타점 백십사 개, 안타 백칠십 개 부문에서 리그를 석권하며 바람의 아들 이종범을 제치고 엠브이피를 거머쥐었던 바로 그 궤적 위에 서 있는 듯합니다. 포로서 또 필드 위 리더로서 계속해서 성장을 거듭하는 이 신예는 이천이십사 MVP 트로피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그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김도영이 역사의 문턱에 서 있는 지금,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야구 팬들이 큰 기대 속에 지켜보고 있습니다.
경기가 진행될수록 그 기대감은 높아만 가는데, 야구계는 이십일 세의 이 젊은 센세이션이 케이비오 리그 역대 최고의 젊은 타자들의 반열에 오르는 순간을 간절히 고대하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별이 계속해서 치솟고 있는 만큼 한국 야구의 미래 또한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는 한 세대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선수의 눈부신 재능이 야구계를 환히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